뭐야. 아, 잠깐만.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. 모르입니다. 오늘은 또다시 곰님과 함께하게 되었는데요. 저번에 페니와 파이퍼가 연속으로 나온 사실 엄청 놀랐지만 이번에는 훨씬 더 못 놀랄 것입니다. 왜냐하면 오늘은 저번에 새로 뽑은 이 페니를 할 거니까요. 자, 오늘은 듀오 쇼다운을 할 건가요? 아니면 bounty를 할 건가요?
듀오 showdown으로 갑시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스타트. 아, 뭐야, 왜 준비 완료가 안 돼? 잠깐만요. 오, 됐다. 오. 자, 왔습니다. 이제 좋은 자리에 설정되어야 할 것 같아. 네, 아, 좋은 자리가 아니네.
자, 님이 저거 파밍하세요. Farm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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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arming.
근데 누가 또 오면 어떻게 하지?
아, 그냥 죽이세요, 그러면.
뾰! 뾰!
어, 뭐야. 얘.
뾰!
얘 밥이다. 야, 야, 비비, 어?
뾰!
내가 너보다 세.
비비, 걔 강해요. 걔 밀쳐내요.
아니, 아니.
때리면 한 번.
제가 상대할 수 있어요.
저기도 비비네?
야, 야, 야.
우와, 비비 멋있다. 파이퍼, 우리 같은 팀이잖아. 왜 나를 쫓아와?
와.
쟤 좀 끝장내주세요. 오, 피하고?
아.
안 돼, 피해.
따, 아.
님, 쟤 저격하면 더 멀리서 쏠수록 더 강해요.
또, 또.
근접에 약해요, 쟤. 근접에.
제가, 예, 근접하세요. 제가 상대해드릴게요.
안녕? 안녕, 빠뽀? 빠뽀?
오케이.
오케이.
피가 약하다는 단점을 잘 이용하셨어요.
저기 있다. 자, 안녕? 안녕? 안, 저격?
또 와, 또 와, 또 와, 오케이.
오케이. 안녕, 고맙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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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잠깐만. 아, 도망가, 도망가. 오케이. 오, 드디어 궁이 있다. 훅? 오, 이거 대박, 얘 궁극기. 님, 우리 여기서 버텨요, 버텨.
오케이.
네, 이거. 야, 어딨냐? 어딨냐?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
와, 아, 오케이.
아, 저기 또 있다. 오케이. 쟤도 어서 빨리.
와, 오케이.
아, 안 돼. 오케이. 나이스. 팀이 무엇이? 네, 이렇게 저번에는 파이퍼로 졌지만 이번에는 이 페니로 그냥 녀석들을 그냥 뚜까뚜까 했습니다. 이제 다른 걸 한번 해보고 싶네요. 잼그래, 잼그래.
아, 쟁그램.
이분이라는 처음이죠.
<laughs> 이 쟁그램은 이제 사실 좀 스피드가 중요한데 어때요?
아, 네.
빠르신가요?
몰라요?
<laughs> 거짓말하지 마세요.
<laughs>
제가 학교에서 봤는데 님 엄청 느렸어요.
여기서 모티드가 좋은데 여기서 모티드가 아, 여기 새로 나온 맵이네요.
네.
비비 맞춤형, 비비 맞춤형 코스.
와! 오!
오, 안녕?
와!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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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녕? 안녕, 센터 장악? 내가 센터 장악해버릴게. 여기서 공 설치해버리고, 아, 도망가.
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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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
안 돼!
와, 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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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프랭꾸다! 안 돼! 오케이. 먹어, 먹어.
역시 저 에이스 인정?
튀어, 튀어, 튀어!
와!
또다시 설치해버리기.
휘익, 휘익.
아, 오케이.
오케이, 나이스. 아. 하필 이럴 때 렉이. 저기 발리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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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와, 와.
궁극기 조심하고. 오케이, 내가 죽여버리고.
오케이. 잘하셨어요.
감히 우리 곰님을 때리다니.
따, 오케이.
용서할 수 없어.
와.
그래서 그냥 뚝까. 안녕, 안녕, 안녕. 님이 저거 먹으세요. 난 피가 없으니까.
야, 빼요, 빼요, 빼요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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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박격포가 지켜줘. 박격포 지켜.
저 뺄게요.
안 돼, 야. 뽀꼬 뭐 하는 거야? 걔 지금 스킬, 아.
야, 너 우리 뽀꼬를, 뽀꼬를, 뽀꼬를.
자, 이렇게 해서, 휘!
이렇게. 와.
튀어, 안 돼!
아, 저 죽었어요. 안 돼, 이건 진짜 절체절명의 위기예요.
아, 렉이, 하필 이때. 안 돼! 아, 아! 저거 먹으세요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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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, 아, 와, 아.
님, 뿌랭꾸 궁극기 맞으면 기절해요. 마비돼요, 그거.
이거 어떻게든 전세를 다시 역전시켜야 돼요.
안 돼, 야. 뽀꼬 죽으면 어떡해. 쟤 죽여, 쟤 죽여.
꽉!
오케이, 먹고 튀기. 안 돼, 저건 일단 포기해, 저건 일단 포기해.
꽉, 꽉, 꽉,
도망가! 박격포야, 우리를 지켜줘. 안 돼, 저건 무리야, 무리야. 포기해, 포기해.
꽉. 아니, 포기 못해요.
오, 내가 10개네. 오, 내가 10개야.
님 빠지세요. 제가 경호해드릴게요. 돌격! 오케이!
오케이! 역시 이번에 내가 스타플레이, 아, 아니네.
제가 스타 플레이.
<laughs>
자, 한번 이번엔 그럼 저희가 아까 레전드 샷이었던 쇼다운에 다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? 아. 좋아, 또, 가자. 이 파이프로 그냥 다 뚫까.
산업징.
<laughs>
<laughs> 역시 분명 공개 클라또. <laughs>
얘가 멀리서 쏘는 게 더 강하니까 멀리서 쏘는 게 더 중요하지.
사장님, 당신의 <laughs> 본명을 노출하겠어요.
안 돼요. <laughs> 그거 안 돼요.
왜요?
핫! 안녕? 제가 먹으면, 아, 나. 잠수,
님 죽었어요. 뚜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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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안 돼!
아, 저 죽어요.
엘프리몬 근접에 강하다고.
쏘세요. 빨리 쏘세요. 지금이 기회예요.
아, 안 돼. 하필
님! 님 뭐 하시는 거예요?
플라잉. 아, 일단 도망가. 튀어.
학교에서도 후중 못하다니 결국. 아니, 이거 할 수 있어요.
안녕?
이거 할 수 있어요. 님, 이건 진짜 할 수 있어요.
안녕? 아, 너무 머네.
야, 니들 다 죽었어. 니들 다 죽었어. 니들 다 죽었어. 니들 다 죽었어. 응, 니들 다 죽었어.
안녕. 헛?
응, 니들 다 죽었어.
있어?
나와봐.
저기 있네.
응, 니들 다 죽었어.
튀어! 튀어!
겜브링님이시라면 뚜아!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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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안 돼, 도망가. 쪽, 쪽, 안 돼, 잠깐만, 안 돼!
뜨거.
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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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피, 딸피. 도망가. 오케이, 쟤랑 같이 싸울 때 그냥 도망가.
제 깜짝놀라.
안 돼, 저건 내봐요. 저건 내봐, 저건 내봐.
뚜아, 오케이.
저건 내봐, 저건 내봐. 안 돼.
일단 지금 1등은 하긴 글렀고 2등이라도 합시다.
네, 그게 좋겠네요. 핫! 파워큐브 우리 한 개도 없어요. 이거 실화입니까?
아, 지금 위급해요.
오! 궁극기다! 궁극기 있다! 나에겐 지장의 궁극이 있다. 이거 진짜 세요. 궁극기 엄청.
폭탄이죠, 폭탄.
네, 폭탄. 그 근처에 있는 사람 다 죽어요. 아, 근처에 가서. 헉, 안 돼, 잠깐. 지금이다! 뜨! 아! 안 돼, 잠깐. 왜 이쪽으로 하니? 아, 안 돼!
아, 괜찮아요. 저희 3등이에요.
오케이, 3등이라도 했어. 아.
일단 이걸로 만족합시다. 그리고 토르님한테 전화 좀.
오케이. 아, 네, 잠시만요. 이상한 동수 다 알려줬는데. 왜 안 오지?
자, 이번엔 저희가 한번 쇼다운을 플레이했으니 한번 이번엔 다시 바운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신 있으세요?
글쎄요.
네, 그럼 일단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왜 볼을 꼬집어? <laughs> 오케이! 최강의 프랭크가 있는
오케이, 프랭크가 있으면 이거 바운티는 아주 유용하죠. 근데 얘가 잘하나 못하나는.
실력 차이가 중요하지.
응, 나 먹고 빠질 거야. 아,
어씨, 뭐, 무슨, 조용. 아, 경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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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경계.
저만 믿으세요. 저만 믿으세요. 저만 믿으세요. 딱!
아, 씨, 이게 별로 안 좋네.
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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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까. 오케이.
아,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.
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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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까
이게 너무 나가는 게 너무 느리네, 이거. 안녕?
뚜까.
안녕, 내가 잡았어.
오케이.
내가 잡았어. 안녕. 가까이 가서 그냥 뿅!
이게 좀, 님 위험해요.
오케이. 일단 쟤 한 방 때렸다.
뚜까 뚜까. 오케이. 제가 킬했어요.
뭐야, 자기도 같이 죽었잖아.
저 원래 자살샷에 귀가라서.
뚜까, 안녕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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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야, 꽈.
아, 오케이. 잠깐만.
또아, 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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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버릴 거야, 뚜까 해버릴 거야, 뚜까 해버릴 거야, 뚜까 해버릴 거야, 뚜까.
내가 죽인 것 같은데. 님이 지금 몸빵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, 핫, 핫, 우리가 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은,
아, 전 몸빵 성공. 아니, 아, 안 돼. 이럴 수가. 프랭크가 죽으면서.
핫, 안녕!
뚜아, 뚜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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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까.
안녕! 친구들! 안 돼, 잠깐만!
님까지 죽으시면, 아, 나의 목숨을 건 스파트. 아, 아.
아, 따이.
오케이.
우리가 지금 지고 있는 건 기분 탓인가? 안녕? 안녕, 여러분!
야, 야, 우와. 뚜까 뚜까.
니 거기 있으면 죽는데? 도망가.
아니요, 지금 옆으로 나갈 때예요.
도망가고?
그냥 저도 일단 옆으로 나가야 돼요.
아, 이게 발리가 좋네.
아,
아! 죽었어. 아, 몇 초밖에 안 남았는데 우리가 진다, 이거.
우와.
안 된다.
포기하지 마요! 포기하세요. 제가 죽으면 끝난 거예요.
감히? 아, 차타타타타타. 아, 오케이. 빨리 한 명 죽였고, 내가 또 한 명 죽여. 아, 잠깐만, 앞에.
으아, 안 돼!
<laughs> 안 돼.
어쩔 수 없어요, 참.
어쩔 수 없는.
저는 아무래도 바운티의 운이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듀오로 가겠습니다. 플레이.
우리가 한 판만 하고 그만합시다. 너무, 너무 시간이 오버됐어요.
네. 일단 민성님을 기다립시다.
민석? 민석이가 누구예요?
아, 죄송해요. 제 강아지 이름을. 제 개 이름을 실수로 말해서 죄송합니다. 그냥 우리 그러면.
똑? 똑?
아, 근데 저희 민석이 데려오면 안 돼요, 여기? 저희 개 너무 귀여운데.
<laughs>
<laughs>
오고 있잖아요, 지금. 스스로 오고 있잖아요, 진짜.
아니, 저희 엄마가 <laughs> 데려온다고 하셨는데 안 와요, 계속.
오, 이게. 뿅!
아, 그나저나 토르님은 어떻게 되셨어요? 아까 오고 계신다고 하더니.
네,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아요.
아, 전 죽은 줄.
아, 오케이.
오케이. 제가 또 이런 걸 좀 잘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
우와, 뚜까뚜까, 오케이.
뺨 없는, 오케이, 내가 죽였어. 안녕, 엘프리모?
오!
안녕? 안녕, 가까이 가서 그냥 도망가 버려.
님 뭐 하시는 거예요?
휘옥! 내가 저격이 강하다는 걸 모르겠지?
우와, 우와, 뚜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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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핫! 아, 왜 안 움직이냐. 오, 양각, 양각, 양각. 오케이. 내가 죽였어. 아,
쇼다운이군요.
이겨야 돼. 일단 여기 숨어요, 숨어. 저격이
님 숨어주세요. 제가 옆으로, 제가 희생할게요.
안 돼요. 몸빵 가자, 뭐야.
어? 뭐지?
뭐야? 뭐지? 누가 자기를 자기가 죽인 것 같은데? 가까이 쏘니까.
꽈, 꽈, 꽈.
일단 전 이쪽으로 갈게요. 이쪽으로.
실패.
양각, 양각, 양각. 아, 야, 잠깐만. 왜 하필 이때 안 움직이냐. 핫!
아, 좀 막으세요.
핫! 핫!
와, 뚜까다, 뚜까다. 아, 저 죽었어요.
핫!
님, 좀.
핫!
님, 한방 킬을, 님 좀만 버티세요.
근데,
제가 반드시, 안 돼!
핫, 도망가 버리기! 오케이! 이럴 줄 몰랐지?
제가 반드시, 아, 꽈, 아, 아, 꽈, 오케이.
아! 아! 몸빵, 몸빵! 오케이! 오케이! 1등을 잡았어, 이 녀석. 어디서 1등을 잡아가려.
엄청난 역전승입니다. 잘하셨어요, 차장님. 전 역시 님이 해낼 줄 알았어요.
뭐라고요? 찬우가 누구예요?
자, 여러분, 여기서 비밀 하나 공개하겠습니다.
안 돼요!
<laughs> 알겠어요.
쉿. 쉿. 자, 어쨌든,
저희 고양이 이름이 차인데 그냥 그걸로 하시죠.
우리는 여기서 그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
바이!
안녕!